캐나다 청년 실업률이 주요 25개국 경제 가운데 가장 큰 폭으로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다. 경제협력개발기구가 발표한 최근 통계에 따르면 캐나다의 15세에서 24세 청년층 실업률은 지난 2년간 3.6%포인트 상승하며 조사 대상 국가 중 가장 큰 증가폭을 기록했다. 올해 5월 기준 캐나다 청년 실업률은 20.1%로 이는 1990년대 중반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다. 특히 학생을 포함한 청년층에 집중된 실업 문제는 장기적인 노동시장 충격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. 전문가들은 청년 시기의 초기 경력 단절이 추후 안정적인 직업 진입을 막는 경험 부족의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지적한다. 실제로 2024년 딜로이트 캐나다 보고서는 청년 실업 문제를 방치할 경우 오는 2034년까지 국내 총생산에 약 185억 달러 규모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. 이에 캐나다 연방정부는 캐나다 여름 일자리 프로그램 확대를 통해 청년 고용을 유도하려 하고 있다. 하지만 노동시장 전반의 침체와 미중 무역 갈등, 인공지능의 도입 확산 등 구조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만큼 단기 대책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지적도 제기된다. 전문가들은 기술 변화와 경기 둔화 속에서 청년 일자리는 더욱 불안정해질 수 있다며 청년 노동시장 회복을 위한 중장기 전략이 시급하다고 강조했다.